저 앞에 가는 차가 깜빡이를 언제 켜나 잘 보세요. 깜빡이를 언제 켜나 아직 안 켰죠? 아직 안 켰죠? 아직 안 켰죠?
오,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어?
아, 뭐야.
왜 이렇게 됐는지 보시겠습니다. 여기서 왼쪽에 있는 차가 갑자기 쑥 들어오는 바람에 피하다가 옆에 쉬고 있는 택시랑 부딪혔습니다.
아,
아우.
뭐야.
근데 어떻게 일 차선에서 이렇게 들어가냐.
그러니까요.
그런데 깜빡이 켰어요, 안 켰어요?
이제 켰어요.
키긴 켰어요.
언제 켰어요, 이게?
언제 켰어요? 지금 여기는 안 켰죠?
예.
네.
나란히 가는데 이때 키는 거.
어.
이거 킨 거예요, 안 킨 거예요?
아, 안 보여요.
이거 보이겠어요?
안 보여요.
안 보이죠?
안 보이죠?
네.
안 킨 거죠, 그냥.
저건 안 킨 거죠.
그쵸?
노깜빡, 노깜빡.
부딪히고 킨 거 아니에요?
대박.
지금 여기는 안 켰죠? 안 켰는데 이때.
아.
여기, 여기 보조 깜빡이 여기 여기 요거 요거. 여기에서
개문사고.
어.
아우, 진짜.
택시기사님은 날벼락인데요?
그러니까 다치실 뻔했어.
네.
문도 닫혔지?
저거 얄미운데.
깜빡이는 일반 도로에서 삼십 미터 앞에서 키라고 돼 있잖아요. 고속도로는 백 미터.
아.
아.
근데 지금 너무 늦게 켰어요.
맞아, 맞아.
그래 깜빡이 저렇게 바로 들어가면서 키는 거 저건 안 킨 거랑 똑같아요.
의미 없다.
음.
키고서 바로 꺾으면 어떤 일이 또 생길까요? 자, 이번에 깜빡이를 깜빡이를 아이고 이때 아이고 이때
무서워.
손바닥.
어머! 손이! 아니, 손이 다 쓸렸어.
어머, 다쳤어, 다쳤어.
진짜 아프겠다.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쭉 가다가 자, 깜빡이 소리 잘 들으면 어디서 켜는지. 여기!
아, 어떡해.
예.
아!
그냥 후방 영상 같이 보시죠, 후방 영상.
저희 오토바이 오고 있어요.
오토바이도 너무 달려, 저봐. 너무 달려.
아, 이제 키면 아니지, 모르지.
깜빡이 미리 켰으면 저 오토바이가 조심했겠죠.
네네.
네. 근데 둘 다 이건 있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요.
저 원래 오토바이는 저기 지나가면 안 돼요.
아.
오토바이 갓길로 가면 안 돼요.
그렇죠, 안 되죠.
근데 현실적으로는 저렇게 다니는 오토바이 많이 있잖아요.
많아요, 많아요.
그래서 항상 우회전할 때는 깜빡이 미리 켜고 뒤쪽 살피고 뒤에 오는 차, 옆에 오는 차가 보이게 켜야죠.
그치, 봐야지.
깜빡이는 미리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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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리미리 켜고 또 뒤를 봤어야 되죠.
맞아, 맞아.
삼 등까지 봤죠? 그럼 이제
아, 이제 이 위 봐야 돼요.
이제 이 위 뭘지
자, 이 번 볼까요? 자, 이번 주 이 위는 어떤 사고일까요? 와. 가다가 어떤 일이 있었을까요? 앞차가 어떠, 어떻게 가고 있나요? 앞에 차가 깜빡이를 뭐야?
뭐하냐?
이럴 땐 주의해야죠, 주의해야죠.
저렇게 오른쪽으로 가다가?
아니야, 주의해야 돼.
왼쪽으로 오는구나, 왼쪽으로.
이런다니까. 이거, 이거. 어? 아니, 뭐야.
이렇게.
아니, 진짜 뭐해?
뭐해?
아니, 왜 저기서 꺾었대?
아니, 오른쪽으로 가려고는 했네. 근데 앞에 차가 멈췄다고 이게 빨리 가려고 그런 것 같아.
아니야, 아니야. 유턴하려고.
유턴하려고 그랬다고요?
예? 이 차선에서 유턴을 해요?
유턴을 하려고 그랬다고?
아까 그 택시처럼.
우회전할 생각이 없지.
없어.
여기서 이렇게 하다가 꺾, 꺾는 거지, 꺾는 거.
유턴.
꺾잖아, 이렇게.
아, 근데 왜 옆도 안 보고 유턴을 해요?
예.
여기 유턴 곳이 없는데?
그런 사람도 있어요.
그냥 하는 거야.
원래 위반하는 사람들 잘 안 봐.
아, 왜 그래?
몇 대 몇?
아니, 이거는.
아, 이거는 백 대 빵.
근데 법원에서 판결이 나왔는데요.
설마.
일 심 판결에서 구십 대 십.
에? 진짜요?
너무 억울하실 것 같은데요?
너무 억울할 것 같아요.
네.
아까 저 차가 오른쪽 깜빡이 확실하게 들어가도 되는데 어중간에 물고 가네?
뭐하냐?
쟤 뭐 하는 거야?
어, 뭐하냐? 진짜 이럴 것 같아.
이럴 때 조심해야 돼요.
그러니까.
이상한 차 옆에 지나가기 전에 좀 조심해야 돼요.
맞아요.
맞아, 맞아.
지나갈 때 빵!
경계해야 돼.
나 지나간다. 예, 그런 게 필요할 수 있어요.
음, 맞아. 저런 차 조심해야 돼.
이 위는
아!
일 위네?
와, 일 등 뭐길래.
일 등 뭐야, 그럼?
일 위는 과연 뭘까요?
어, 뭐지?
아, 뭐지?
그럼 일 위는 어떤 거지?
일 등 뭐야, 그럼?
깜빡이를 뽑아야 돼, 일 위는.
자, 깜빡이 켰고 미리 켰고 그런데 그런데도 이러면 사고 납니다. 이런 사고가 큰 사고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어, 뭐지? 아, 뭐지?
엄청난 건가 봐.
어떤 사고일까요? 고속도로입니다. 고속도로에서.
어, 야간이다.
밤이 진짜 위험해.
뭐지? 안 키나?
전혀 사고 날 게 없어.
저 앞에 가는 차 보세요. 깜빡이 켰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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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켰어요?
한 번에 깜빡이 켜고 차선을.
그러니까 깜빡이가 무적인 줄 알고.
이렇게 깜빡이 켜고 여기서 들어갔다가 이렇게 해야 되죠. 그런데 이제 도피하죠.
이 정도면 무법자 아니에요?
아이고.
이렇게 됐어요.
오? 어머, 어머, 어머.
아니, 미리 빠져야지.
진짜 이기적이야.
아, 진짜 이기적이야.
너무 싫어.
밤이라서 뵈는 게 없었나?
왜냐면 우리는 한 번 키면 그냥 한 차선만 옮길 거라 그렇지.
한 차선씩 가야 되는데.
저렇게 이렇게 버리니까.
그렇지. 한 칸 한 칸씩 가야 되잖아요. 논은 낮은 데 있지.
네.
네.
근데 산에 논 있는 거 봤어요?
아, 이렇게 한 칸.
한 칸 한 칸씩 하지.
계단식으로 된, 예.
아, 그, 그 녹차밭
다랭이
예.
같은 거 아니에요?
다랭이 논이라 그래요.
아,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다랭이 논처럼 한 칸 한 칸씩 가야죠. 음. 깜빡이 켜고 한 칸 지나가서 또 깜빡이 켜고 뒤쪽을 보면서요. 예, 이렇게 해야 되죠.
네.
근데 이걸 갖다 대각선으로 가면 뒤에 차 보이겠어요? 안 보이겠어요?
안 보이죠.
안 보이죠. 그래서 한 칸 한 칸씩.
미리.
미리 미리 가야죠.
드디어 이번 주 일 위!
일 위는 깜빡이 켜고 한 칸, 한 칸.
그렇습니다. 이거 기본이잖아요, 기본.
네.
그렇죠. 기본이에요.